날이네. 여러분 이런 때 이렇게 오셔서 먹거리도 잡숫고 행사에 참여하면 얼마나 좋겠어요. 제 이름이 누구냐고요? 예산에 재롱이 품바예요. 여러분에게 인사 먼저 드리고 공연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재롱입니다. 큰절 받으세요. 사람은 오천오백 명 왔는데 박수 소리는 스무 명 소리네. 박수는 크게 쳐요. 손도 따보여요. 크게 쳐요, 크게. 어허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박수 소리가 이제 크니까 내가 이제 힘이 나네. 이렇게 힘이 나서 이럴 땐 내가 여기 왜 왔것이요? 예? 공연하러 왔고 여러분 축제에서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시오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일이 있죠. 여러분 놓치지 말고.